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아내 이태란입니다. 오늘은 말의품격 소음 읽어드릴게요. 뾰족하고 시끄러운 소리. 전해들은 사건이다. 대학 후배 한 명이 입사하자마자 대형 사고를 저질렀다. 후배가 배속된 부서의 팀장은 회식을 선호하는 편이었다. 어느 날 무거운 분위기로 진행된 회의가 끝날 즈음 팀장이 팀원의 귀에 말뚝을 때려박듯이 "오늘 회식 있는 거 다들 알지? 열외 없어! 라고 공지했다. 신입사원으로서 팀의 분위기를 화기애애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책임감에 사로잡혀 있던 후배는 새침하면서도 활기 있는 멘트로 엄숙한 분위기를 깨뜨려 산산조각 내고 싶었다. 후배는 당시 TV 개그 프로그램에서 접한 듣보잡, 듣도 보도 못한 잡것이라는 단어를 떠올렸다. 후배는 말 한마디가 불러올 파장을 예상하지 못한 채 "회식이요? 못 들었는데요? 한마디로 듣보잡인데요? 라고 말했다. 정적이 흘렀다. 모두 숨을 죽였다. 두어 명은 꿀꺽 침을 삼켰고 서넛은 곁눈질로 팀장의 안색을 살폈다. 팀장의 동공은 흔들렸다. 혼돈의 밑바닥에서 솟아오른 분노와 황당함이 얼굴을 뒤덮고 있었다. 후배는 재치를 발휘하려다가 한 달 넘게 팀장 눈치를 보며 지내야 했다. 웃으면 복이 온다고 한다. 그래서 우린 일상의 대화에서 허연 이빨을 드러내며 시답잖은 농담을 남발한다. 상대의 웃음보를 자극하려 든다. 그러나 농담이야말로 과유불급이다. 입술을 떠난 농짓거리가 누군가의 희생을 전제로 하거나 상대를 불편하게 한다면 언젠가 그 농은 부메랑처럼 되돌아와 나를 올가매고 만다. 몇 해 전 방송인 강호동 씨는 수상 소감을 밝히는 자리에서 웃기는 사람이 되어야지 우스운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며 자신만의 유머 철학을 밝혔다. 말로 사람을 들었다 놓았다 하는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이기에 허투루 웃어넘길 수만은 없다. 매너의 역사라는 책으로 유명한 독일의 사회학자 노베르트 엘리아스는 인간이 선의로 하는 언행에 매너라는 요소가 결핍되어 있으면 상대에게 비문명적인 행위로 인식될 수도 있다. 매너는 곧 문명화다 라고 이야기한 바 있다.
현실을 둘러보면 매너의 역사를 옆구리에 끼고 다니며 탐독해야 할 사람이 넘쳐난다. 상대에 대한 배려 없이 저급한 농을 뱉거나 새치혀를 다스리지 못해 하루아침에 천길 낭떠러지로 추락하는 사례가 비일비재하다. 고백하건대 나 역시 이런 비난에서 벗어나 있지 않다. 아주 오래전 기억이다. 무더운 여름이었다. 가만히 있어도 등줄기를 타고 땀이 줄줄 흘러내렸다. 당시만 해도 신인 작가였던 나는 출간 후 책을 알리는데 애를 먹고 있었다. 출판사에 미안한 마음도 들었다. 설렘은 아쉬움으로 변했고 마음 한구석이 곪아가고 있었다. 해가 뉘엿뉘엿 넘어갈 무렵이었다. 비스듬히 들어온 석양이 거실을 비추었다. 아침에 커다란 헝겊 가방을 챙겨 집을 나섰던 어머니가 현관문을 열고 힘없이 걸어 들어왔다. 어머니는 거실에 털썩 주저앉더니 가방에서 대여섯 권의 책을 꺼냈다. 물어물어 서점 몇 곳을 돌았어. 네 책을 좀 사왔다. 녹초가 된 어머니를 보자마자 무력감과 좌절감이 내 감정을 이리저리 마구 흔들었다. 화가 치솟았다. 나도 모르게 어머니 앞에서 뾰족한 말을 내질렀다. 몇 권 사봤자 보탬이 안 되니까 앞으로 이러지 마세요. 몸도 안 좋으시잖아요. 어머니는 대답하지 않았다. 어머니의 양쪽 볼에는 땀인지 눈물인지 좀채 분간할 수 없는 것이 흘러내렸다. 손수건을 건네드렸다. 어머니는 그것으로 얼굴을 문지르며 나직한 소리로 웅얼거렸다. 알아. 그래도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이것밖엔 없잖니. 나는 어머니의 말 한마디가 높다란 언덕에서 떨어진 돌덩이처럼 느껴졌다. 너무 무거워서 도저히 받아낼 수 없었다. 더러운 말의 꼬리를 붙잡지 못해 죄송했다. 미안한 마음에 나는 밤새 뒤척였다. 조선 후기 실학자 이덕무는 수양서인 사소절에서 성인이 알아둬야 할 행실과 언어 생활에 대해 소상하게 적었다.
경솔하고 천박한 말이 입에서 튀어나오려고 하면 재빨리 마음을 짓눌러야 한다. 그 말이 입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것이다. 거친 말을 내뱉고 나면 다른 사람들에게 모욕을 당하고 해로움이 따르게 될 텐데 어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청산유수처럼 말하는 사람이 주목받는 시대임을 부정할 수 없다. 그러나 번지르르한 말 속에 상대에 대한 배려가 빠져 있다면, 그래서 누군가에게 상처를 안겨준다면 그것은 목소리가 아니라 거친 소음에 지나지 않는다. 소리는 고막을 두드리며 몸으로 스며든다. 하지만 소음은 고막을 찌른다. 소음이 들쑤시면 사람은 귀를 틀어막는다. 소음은 스며들지 않고 금세 소멸한다. 가끔은 내 입술을 뚫고 나오는 목소리가 말 그대로 소리인지 소음인지 찬찬히 되짚어 봄직하다. 어제부터 시작된 비가 오늘까지 계속해서 오고 있네요. 온 세상이 비 때문에 촉촉하게 젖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음만큼은 뽀송뽀송한 하루 되시길 바래요. 오늘 소음 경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관계, 아니다, 전환 <laughs> 읽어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